안녕하십니까, 올츠솜 구독자 여러분들, 용산전시장 고다솜 과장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구독자님께서 이렇게 차량을 구매하시고 출고기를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일단 내려가서 이제 번호판 달러 가보겠습니다. 고객님께서 대전에서 지금 올라오고 계셔가지고 조금 시간이 걸리시는 것 같아요.
걸음속도 엄청 빠르시네요.
네.
<laughs> 평소에도 이렇게 빨리 걸으세요?
어, 좀 빨리 걸어요. 저 성격이 좀 급한 편이라 빨리빨리 또 스피드 있게.
어, 어, 깜, 깜짝 놀랐네.
<laughs> 일단 고객님께서 번호를 이쁜 걸로 좀 도와달라고 하셔서 제가 번호를 좀 어렵게 구해왔습니다. 그래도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이렇게 구독자님이 구매를 해주시면 신경을 더 많이 쓰게 되는 것 같아요.
유튜브 통해서 구매하신 분들은 특별히 뭐 좀 더 해주시는 게 있으세요?
네. 아무래도 좀 다르죠. 다들 이제 그러는 거 아니에요? 유튜브 보고 왔다고. <laughs> 일반 고객님이신데도.
와, S 이쁘다.
짜잔, 와. 오팔라이트 화이트 펄 들어간 이제 화이트. 이거 원래 여자 딜러님들 인스타에서 릴스로 찍, 찍잖아요. 하고 싶었어. 번호가 진짜 힘들었어요. 마음에 드신 번호로 딱 고르셨습니다. 네. 지금 유리막 코팅이랑 피피에프 작업이 다 들어갔고요. 출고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출구장이 이렇게 따로 있네요.
네, 저희 약간 손님 보시기 좋게. 저희 대표님이 멋있으신데 약간 저런 감성이 있어요.
네. 네.
저랑 약간 예쁜 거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약간 남성스러우신데 좀 아기자기하고 이쁜 거 좋아하시는 그런 느낌이에요?
음, 약간 딱 그런 스타일이세요.
오.
저랑 삼월부터 이제 계속 연락하고 지냈어요. 거의 뭐, 뭐 에스 삼오공부터 이제 결국에는 에스 사오공 모델로 음. 뽑으시게 되셨어요. 고민이 많으셨어요.
S클래스 화이트라 그래서 저는 왠지 여성 고객님이지 않을까 싶기도 했거든요.
네. 아, 대표님께서 이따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스타일리시해요. 약간 좀 패셔너블해서 약간 화이트에 베이지로 딱 고르셔서. 기존에 씨엘에스를 타셨거든요. 판매하는 걸 도와드렸어요. 일단 그 차를 팔아야 새 차를 뽑으니까 그거를 도와드리기 위해서 수원에 제가 또 갔어요. 그 차 가격 잘 받아드리려고. 케이크도 좀 좋아하는 거 선물 드리고 싶어가지고 제가 감사하죠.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아, 아, 네, 네. <laughs>
또 대표님이랑 삼월에 만났는데 되게 가까워졌어요. 막 이게 자주 통화도 하고.
삼월 초에 제가 연락 한번 드렸다가 간간히 한 번씩 연락드려서 질문이 있어서 물어봤다가 유월 달에 이제 연락드리고.
음, 맞아. 갈팡질팡 하셨었는데.
근데 제가 씨엘에스 타면서 다음 차는 S 타야지 이런 생각 했었어요.
음.
원래는 에스 오백을 하고 싶었는데 나한테 너무 크다 이런 생각에 이제 좀 고민을 한 거죠.
어, 일단은 전에도 뭐 씨엘에스도 타셨고 벤츠를 또 다시 또 구매하게 되셨는지 궁금해요.
씨엘에스 타면서 이제 벤츠의 장점은 하다 하면서도 이제 부드러움이 있어요. 장점인 것 같고, 그리고 또 고속주행에 또 정숙하고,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연비가 또 만족스럽죠.
어.
원래 에스 오백을 이제 타고 싶었는데 거의 혼자 타고 다니는데 이제 뒷자리에 막 모니터 있고 옵션이 너무 많고 그래서 저한테 안 맞을 것 같아서 그냥 에스 사오공 선택하게 됐고요.
모니터 사오공도 아,
잘 도와주셔서 쉽게, 쉽게 결정할 수 있었어요.
너무 이쁘던데요.
우리 피디님도 사야 돼요.
네?
지금 많이 할인해줘요.
<laughs> 이때입니다. 지금 바꿔야 돼요.
아주 번호도 아주 뭐 이쁘네요.
네.
나도 이거 사진 한번 찍었으면 좋겠다.
어, 사진 찍어드릴게요. 네.
네, 하나.
아, 너무 이뻐.
음. 베이지 처음 출고하세요?
아니요, 많이 했죠.
많이 하셨, 많이 하셨잖아요.
<laughs> 제가 또 좋아하실 꽃으로 직접 가져왔습니다.
아니, 그거 누구 주시려고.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봐야 되나?
대표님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에서 감자탕집 운영하고 있는 김사장 김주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저도 검색해 봤는데 엄청 평도 너무 좋고 소비자 만족상도 타시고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아, 네.
제가.
감사하게 항상 이렇게 방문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맛있게 드셔 주시고 너무 감사하죠.
음.
항상.
씨엘에스에서 이제 에스 사오공으로 선택하게 된 계기.
차를 바꾸어야 되겠다 하시면 보통 상위 차량을 보시잖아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S라고 생각을 해요.
음.
비엠더블유 세븐을 보시는 분도 계시긴 하는 것 같고요.
네.
근데 저는 이제 S를 계속 봤었습니다. 계속 봤었는데 이제 항상 혼자 차량을 많이 운행하다 보니 너무 크지 않나.
음.
그래서 short body도 좀 생각을 해봤었거든요.
음.
근데 그래도 기왕이면 그냥 long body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대표님.
저 차 딱 보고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음.
원래는 제가 가을에 생일이어서 저에게 선물을 하려고 했었는데 워낙 요번에 또 프로모션도 좋고 또 과장님이 잘 챙겨주셔서 이제 좀 일찍 하게 됐고요.
잘 나와서. 저랑 또 어떻게 만나게 됐는지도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아, 제가 이제 유튜브 채널 많이 시청을 해요. 어, 다른 분들 채널도 많이 시청을 해요. 구독도 하고. 일단 문의를 한번 드렸었고 차량을 한번 제가 타보고 싶다 그랬더니 또 준비를 해주셨고, 그래서 이제 인연이 됐고요. 고다솜 과장님이 이제 제가 느낄 땐 그래요. 장점은 보통 어, 많은 딜러분들이 차량을 결정하면 조금 서두르세요. 기다릴 줄 아는 부분, 그러니까 시간적인 여유를 고객에게 준다, 뭐 이런 부분이 좀 컸던 것 같고, 믿을 수 있게 해주는 거죠. 그 시간적인 걸 주는 게. 막 재촉하면 고객은 주춤할 수도 있거든요.
음.
설명도 잘해주시고, 일단은 만났을 때 사람은 첫인상이 되게 중요한데 첫인상도 되게 좋았고요. 일단 제일 컸던 거는 신뢰를 할 수 있게끔 기다려 주셨던 거, 그런 부분이 이제 저한테는 가장 컸던 것 같아요.
이제 대표님 마지막 질문 하나만 드리고 끝내도록 할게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또 긴 시간 도와주셔서.
아, 네, 네.
이 영상을 보시는 또 예비 S클래스 대표님들에게 짧게라도 좀 한마디 해주시면.
음. 물론 뭐 제가 현재 오너는 아니에요. 지금 이 시간부터 오너가 될 건데 크게 망설이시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음.
천년만년 탈 것도 아니고 이제 신형이 또 나온다 그러면 아, 내가 신형을 기다려야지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걔도 좀 있으면 구형될 거고 얘도 좀 있으면 구형될 거니까, 감히 말씀드리자면 제가 아직은 뭐 막 타고 다니고 그런 오너는 아닌데, 만약에 S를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시고 있다면 그냥 좀 주저하지 마시고 되게 추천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꼭 고다솜 과장님에게 문의 주시면 S클래스 아주 이쁘게 출고해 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또 칠월에 첫 번째로 S클래스를 출고하게 되어서 저 이번 달 기분 좋은 출발이 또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런 만큼 또 제가 준비도 많이 했었고 대표님이 또 이렇게 흔쾌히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앞으로도 제가 쭉쭉 사후관리 케어라든지 대표님 또 담당하는 벤츠 딜러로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We were never meant to be. Dum dum da dum day. Dum dum da dum day. Dum dum da dum day. 'Cause we were never meant to be.